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DS 대용량 가스용 압력밥솥이 정말 유용합니다. 캠핑과 가정에서 모두 활용 가능하며 맛있고 고슬고슬한 밥을 쉽게 해낼 수 있어요. 다양한 요리에 적합하고 가볍고 편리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쿠쿠 전기압력밥솥 10인용은 세련된 디자인과 찰진 밥맛으로 가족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다양한 기능과 자동 세척이 돋보이며 대가족이나 자주 요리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쿠쿠 전기압력밥솥은 디자인이 세련되고 다양한 요리가 가능해 정말 편리합니다. 맛있는 밥을 빠르고 쉽게 조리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으며 자동 세척 기능이 특히 유용합니다. 가족용이나 자취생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쿠쿠 전기압력밥솥 CRP-QS1020FGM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가족과 함께할 때 완벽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요리 모드와 초간편 세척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맛있는 밥을 지을 수 있어 모두 만족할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퀸센스 쿠치니 압력밥솥은 빠르고 맛있게 요리할 수 있어요. 특히 고구마 같은 구황작물도 쉽게 조리할 수 있답니다. 할인된 가격에 품질 좋은 제품을 경험해보세요.